우리 마음에서는 나쁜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엄청 좋은 것들도 많이 나옵니다. 고마움, 사랑, 행복, 나눔, 기쁨, 위로, 배려, 칭찬, 양보 등등. 우리 마음 안에는 나쁜 것들과 좋은 것들 중 어느 것이 더 많을까요? 어떤 것들이 더 많이 마음 안에서 밖으로 나올까요? 우리가 나쁜 것들을 많이 행하며 산다면 세상은 아마 존재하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나쁜 것들이 없지는 않지만 좋은 것들이 더 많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낸 것이 아닐까요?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나쁜 생각들을 없애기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좋은 것들을 알아듣고 밖으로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많은 시간과 노력을 나쁜 것들을 없애고자 애씁니다. 그런데 이 방법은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잘 없어지지도 않고 없어진 것처럼 보이다가는 어느새 나타나서는 더 좌절을 겪게 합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물거품인 양 만들어버립니다. 우리의 기도가 좋은 것들을 찾아내고 그것들을 더 키우는 쪽으로 간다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고마운 사람들, 행복한 순간들, 위로받고 배려하고 양보하고 함께 나누던 그 많은 좋은 순간과 사람들을 기억하고 그것을 계속 해나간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세상은 어떻게 될까요? 분명히 좋아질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벌써 좋아짐을 느낄 것이고요. 그 기운이 가족, 이웃, 온 세상으로 퍼질 것입니다. 나쁜 것들이 더 강하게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은근하게 오래 저력을 보이는 것은 좋은 것들입니다. 밤에 자기 전에 헤아려 보면 어떨까요? 오늘 내게 얼마나 기쁘고 좋은 일들이 있었는지 기억해 보세요. 나쁜 기억들이 먼저 떠오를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것들은 뒤로 미뤄두세요. 처음엔 기쁜 일이 있었나 하면서 뭐 어제랑 똑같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기쁨은 대학 입학, 취직, 고시 합격 이 정도는 되어야 기쁜 일이라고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침에 어린이집에 가는 아이들의 제잘거림이 주는 기쁨도 분명 기쁨입니다. 그 아이들의 해맑음이 얼마나 우리를 기분 좋게 했습니까? 아스팔트 도로 위에서 피어난 자그마한 풀들. 그 녀석들은 도대체 어디에 뿌리를 두고 이렇게 아스팔트 위에 생명을 피워내는지 감탄스럽습니다. 이런 느낌들 하나하나가 기쁘고 행복한 순간들 아닐까요? 연습하셔요. 이냐쇼 성인은 영신수련 사십삼 번에서 일반 성찰을 하는 방법을 이야기하십니다. 그 첫 번째가 우리 주 하느님께 받은 은혜에 대해 감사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죄를 알고 떨쳐버릴 수 있는 은총을 청합니다. 첫 번째로 하는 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고마운 것들을 의식하고 계속해서 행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루를 온통 감사할 것들로 채운다면 그 하루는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잠들기 전에 오늘 하루 얼마나 고마운 사람들과 일들이 있었나를 헤아리는데 십 분 이상을 보내는 사람이라면 정말 행복한 사람일 것입니다. 우리의 하루, 우리의 마음에는 엄청 좋은 것들, 어마무시하게 아름다운 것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것들을 하나씩 찾아서 제대로 기뻐하고 고마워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그것들을 다시 마주하시고 더 키워가시면 어떨까요? 우리 마음에는 하나님께서 불어넣어 주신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